조희선 선생님, 선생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선생님의 역할과 고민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어요. 이러한 고민과 선생님이 맡으신 역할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학생들이 지키라고 있는 규칙을 어겨서 통제해야 할 때 마음처럼 되지 않아 힘드실 것이고, 이 학년 일 반의 담임 선생님으로서 서른세 명의 아이들을 잘 이끌어 가야 한다는 부담감과 책임감으로 힘들다고 하셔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선생님의 짐을 덜어드릴 수 있게 고대 업적을 알아봤어요. 저희가 알아본 왕은 고이왕이에요. 이 고대 업적이 선생님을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하, 어떻게 하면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 나라의 모든 백성들이 행복하면 좋겠는데 어찌하면 좋을꼬.
아하! 고이왕께서 좋은 생각이 있으신가 봐.
나라가 더 잘 돌아갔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짐은 우리나라의 힘이 되고자 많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첫 번째로는 율령을 반포하여 우리나라의 체계와 질서를 잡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십육 관등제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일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세 번째로는 국가가 발전할 수 있도록 국가 발전 기틀을 확립하겠습니다.
와! 이렇듯 고이왕의 업적은 대단했습니다. 이러한 고이왕의 업적을 비롯하여 선생님의 짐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율령을 반포했던 것처럼 학급 내의 규칙을 추가하거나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반을 체계적이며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또한 십육 관등제로 나누었던 것처럼 학급 내에서도 역할을 나누어 꼼꼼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점이나 추가로 넣어야 하는 것은 회의를 통해 학급을 더 발전시켜 가는 것이 선생님이 부담감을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를 위해 하루하루 고생하시고 가르쳐주시는 조희선 선생님과 많은 다른 선생님들도 감사합니다.